안녕하십니까, 펀펀입니다. 제가 하도 타격을 못해가지고 긴급 에스오에스를 받으러 왔습니다. 여기 DG베이스볼. 제 영상에 보시면 한 번씩 홈런을 좀 큼직큼직하게 많이 치시는 분이 계십니다. 자, 소개합니다. 유동근 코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DG베이스볼 대표 유동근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홈런을 엄-, 엄청나게 치면 또 크게 치더라고요. 갔다.
팔이 많이 쪄서, 팔이 많이 쪄서.
또 여기 오게 된 이유가 너무 이제 타격이 안 돼가지고 잘 안 되더라고요.
네.
좀 가능하시겠습니까? 저 같은 몸치 박치도.
일단은 방망이 나온 궤도만 잘 익히셔도, 사인들 같은 경우는 방망이 궤도가 천차만별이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날라오는 공도 내가 보고 있는데도 못 치는 경우가 많아요. 궤도가 다 틀어져서.
그죠, 그죠, 그죠.
그렇죠.
네. 네.
근데 그 공 잘 맞을 수 있는 궤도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그 궤도를 알기만 해도 아마 시합 때 훨씬 수월하게 잘 칠 수 있을 거예요.
그 오늘 저희랑 이제 같이 연습할 사람들이 있는데요. 저는 어, 비출 중에서도 좀 못하는 비출. 자, 비출인데 좀 잘하는 비출. 양정모라고 합니다. 또 한 분은 중출이십니다.
김범용이라고 합니다. 야구는 중학교 때까지 했고요.
그러니까 스윙 자체가 저희 같은 경우는 찍는 스윙을 했다면 지금은 밑에서 위로, 밑에서 위로, 밑에서 위로 이렇게 만들어준 스윙이 레벨 스윙이거든요. 왜냐면 위에서 아래로기 때문에 방망이 궤도가 이렇게 들어가느냐 이렇게 들어가느냐 힘세게 틀려요.
그렇죠.
이렇게 들어가면 덮이는 스윙이기 때문에 공이 맞아봤자 깎이거나 뒤로 파울이 많이 나오거든요.
어, 예.
근데 밑에서 위로 들어가주면 밑, 위에서 아래로 오는 공을 훨씬 더 힘있게 강하게 멀리 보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스윙을 하려면 이 밑에서 위로 스윙을 좀 이해를 좀 잘 하셔야 돼요.
어,
근데 잘못 이해하시면 밑에서 올린다 싶어서 뒤에서 팔이 펴진 상태에서 나오게 된다. 그러면 스윙도 엄청 커진 상태에서 정확도가 아예 제로가 돼버리거든요. 잘된 자세는 제일 쉽게 말하면은 스윙은 기본적으로 짧게 크게거든요.
네.
자, 뒤에서 나오더라도 여기서 짧게 나와서 앞으로 크게. 자, 나쁜 자세로 봤을 때는 뒤에서 펴진 상태에서 그냥 말 그대로 골프 스윙이 되는 스윙. 자, 이렇게 돼버리면 공이 절대 안 맞아요.
어, 아, 그렇죠.
그냥 바람을 가른다 하죠, 사람들이.
아, 선풍.
네. 작은 사람도 얼마든지 장타를 다 보낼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 그렇기 위해 일정한 궤도를 연습하는 게 엄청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국내는 아마 저희밖에 없을 거예요.
네.
예, 저희가 어렵게 어렵게 미국에서 공수해가지고 오늘 기구인데
일단은 우리나라에 없다니까는 일단은 눈이 번쩍 뜨이는데요.
없습니다. 저희가 최초.
뭔가 궁금한데 한번 보실까요?
네. 네네.
이게 기계입니까?
이게
잠깐 이게 서핑 아닙니까? 서핑.
예, 옛날에 뭐 저희가 말하는 티, 티볼 올려서 친다고 하시죠.
네네네.
그게 엄청 진화된 형태.
그럼 팁볼은 여기 올리고.
높낮이도, 그렇죠. 높낮이도 다 형태되고, 이 기구의 원리는 어떻게 말하면 모형 틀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꾸준하게 치면서 이게 저희가 스윙을 이 안에서 무조건 할 수 있게 해야지 칠 수 있는 공이거든요. 아까 말대로 저희가 했던 옛날 찍어 치는 스윙이 아닌 밑에서 위로, 밑에서 위로 나오는 궤도로 맞아야 공을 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제가 만약에 아까 말대로 처지는 스윙이 된다. 처지는 스윙이 되면 여기서 걸리시겠죠?
안 부서집니까?
아, 절대 안 부서집니다. 이게 특수 소재라서 부서지진 않습니다.
네.
이게 엄청 많이 쳐도 전혀 안 부서지거든요.
그래요?
아까 말씀드린 좋은 궤도, 공을 칠 수 있는 좋은 궤도가 자연스럽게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네. 네.
이거를 나중에 연습하시고 배팅을 치고 토스를 치시면은 이 뒷손, 오른손에 힘을 쓴다는 느낌이 엄청 많이 나실 거예요. 그리고 적응이 되시면 이 높이를 점점 줄이면서 폭을 줄이면서 더 완벽한 스윙을 할 수 있게 만드는 거거든요. 보기는 쉬워 보여도 쉽지가 않습니다. <laughs> 그렇지. 타임. 그렇지. 때려도 돼, 때려도 돼. 안 빠져. 고. 그렇죠. 주, 주의사항인데 여기서 이걸 붙이시려고 하면 안 되고 이 팔이 앞으로 나간다 생각하셔야 돼요. 여기서 그렇죠. 그렇죠. 거기서 한번 살려보세요. 이렇게 넣으면서 오케이. 보고 보고 보고. 하체가 무너지시니까 지금 안 되는 거예요. 오케이. 나이스. 어? 그렇죠. 오, 나이스. 오, 나이스.
좀 어떤 느낌이세요?
어, 이전에는 제가 다운 스윙 하면서 앞에 임팩트를 주고 때렸었는데
네.
이제 코치님을 불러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 이게 코치님이요?
<laughs> 예, 코치님.
아, 코치님 빠이빠이. <laughs>
훨씬 더 가볍게 자연스럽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구나.
저 해보시니까 느낌 어때요?
좀 틀린 것 같아요. 저는 저 옆구리 차는 거를 좀 빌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타임. 해기로.
오, 제가 해보니까요, 이렇게 안으로 넣어야지 안, 틀이 안 맞다 보니까 나중에 타격을 해보니까 나무 배트인데 알로를 치는 것처럼 나가는 것 같아. <laughs> 내 느낌.
반복적인 운동. 몸이 기억할 수 있게.
반복 운동. 아, 야구는 다 똑같구나. 몸이 기억하도록.
네, 그렇기 때문에 안 치려고 치다 보면은 몸이 자연스럽게 처지는 배트를 잡아주게 됩니다.
네.
그게 오른손이 기억하면서 그냥 타격할 때도 좋은 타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아, 이 좋은 기계네요.
엘리트들, 학생들한테 많이 쓰는데 학생들한테는 더 좋은 것 같아요.
아, 네.
어렸을 때 이제 조기교육이 좋다고 하듯이 어렸을 때부터 고용적으로 반복적인 연습을 해주니까 배팅 치니까 힘이 훨씬 좋아지고 비거리도 엄청 많이 좋아졌거든요.
음흠.
이거는 무게도 가볍고요.
네. 네.
어디든 들고 다닐 수도 있거든요.
어, 진짜 가볍다. 저 한 손 들고 있어요.
네, 엄청 좋은 기계죠.
네.
없어서 못 구합니다.
형, 이거 어떻게 구하면 됩니까?
일단은 저희가 몇 대를 보유하고 있고요. 아직 아시아에는 판매를 하지 않는다고 하셨는데 일단 저희가 몇 대 가지고 있습니다.
아, 네.
궁금하시면 연락주세요.
알겠습니다. <laughs> 야, 이거 희한한 기계.
보관하기도 좋습니다.
진짜 보관하기도 좋겠네.
다 접히고 구석진데 놔두기도 좋습니다.